네, 여성분들이 가장 신경 쓰, 쓰시는 부위 중에 하나가 목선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목선이 아름답기 위해서는 많이 말씀하시듯이 일자 쇄골이라는 말씀 많이 하십니다. 이 쇄골이 일자여야 정면에서나 측면에서 봤을 때 목선이 길고 예쁘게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서 쇄골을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문제가 되는 경우가 첫 번째가 쇄골을 봤을 때 쇄골의 외측 끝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때는 근육으로 설명을 드렸을 때 여기 위에 형성되어 있는 상승모근이라는 근육이 짧아졌을 경우에 쇄골의 끝을 위로 들어올리기 때문에 쇄골이 일자가 아니라 이렇게 휘어져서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상승모근에 대한 스트레칭 설명입니다. 왼쪽의 상승모근을 스트레칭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왼손을 의자 뒤쪽으로 잡으셔야 되고요. 의자 뒤쪽으로 잡고, 그리고 반대손은 목의 측면을 감싼 상태에서 목을 사십오 도 왼쪽으로 돌리고 사십오 도 밑으로 그대로 끌고 내려오면은 왼쪽에 상승모근 스트레칭이 되겠습니다. 이 동작을 십 초에서 삼십 초가량 버티시면 하고자 하는 상승모근 스트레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전에는 상승모근이라는 근육의 스트레칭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, 쇄골이 위로 올라왔을 때 밑으로 내리기 위해서는 견갑골이라고 하는 어깨뼈를 잡고 있는 측면의 광배근을 운동을 시킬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운동 방법은 엎드린 상태에서 손을 구십 도 위로 옆으로 두시고요. 엎드린 상태에서 상체를 들어올리고 양손을 뒤쪽으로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강하게 잡아당깁니다. 오 초 정도 유지하시고 다시 돌아오셨다가 상체를 들고 양손을 뒤쪽으로 강하게 잡아당깁니다. 지금 동작을 오 초씩 버티는 거를 열 번에서 열두 번 정도 반복하시는 동작을 수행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마사지에 대한 설명인데 역시 상승모근에 대한 근육 마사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방법은 스트레칭과 유사한데요. 왼쪽에 대한 상승모근을 마사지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오른손을 엄지와 검지를 사용해서 어깨를 봤을 때 어깨 중앙 부위를 한번 잡아보시게 되면은 잡히는 근육들이 있습니다. 그 근육을 엄지와 검지를 사용해서 강하게 잡게 됩니다. 잡은 상태에서 목의 위치는 스트레칭 할 때와 동일하게 왼쪽으로 사십오 도 돌리고 다시 사십오 도 밑으로 내리시면 지금 제가 잡고 있는 부위가 최대한 늘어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십 초 정도 머물렀다가 다시 돌아오시고 다시 한 번 더 엄지와 검지를 사용해서 근육을 강하게 잡아주시고요. 고개를 사십오 도 옆으로 돌렸다가 사십오 도 밑으로 내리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과 같은 동작을 수행을 했을 때 제가 설명했던 것처럼 스트레칭과 마사지, 강화 운동을 통해서 쇄골이 측면 옆에, 측면의 옆으로 위로 올라왔던 쇄골을 밑으로 내리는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